어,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귀한 시간 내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만큼 오늘 좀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툰스퀘어는 일단 투닝이라는 에듀테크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오천 명의 선생님들과 삼만 명 이상의 학생들, 그리고 이십오만 명 이상의 사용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투닝 에이아이가 미래 학교를 위해서 어떤 여정을 함께하고 있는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투닝 서비스 소개 후에 투닝 주요 에이아이 기능을 말씀드리고 학교 활용 사례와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교육용 프로 안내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래학교를 위한 에듀테크 투닝입니다. 투닝은 놀이와 체험 중심의 에이아이 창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캐릭터와 요소를 클릭만으로 만들어서 웹툰형 컨텐츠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웹툰형 컨텐츠란 캐릭터를 활용한 뭐 카드 뉴스라든지 프레젠테이션이라든지 웹툰, 블로그, 뉴스레터 등의 캐릭터를 활용한 인포그래픽 전체를 뜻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실제 저희 학교 현장에서는 피씨와 태블릿 모두 활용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교육시장 맞춤형 캐릭터와 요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수업이 가능하며 저희 투닝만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학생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 어, 가질 수 있습니다. 이에 실제 교육시장에서는 학생이 더 좋아하는 에이아이 웹툰 창작 수업이, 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투닝을 통해서 선생님은 교육 자료를 개발하고 학생은 다양한 컨텐츠 창작 수업을, 어, 할 수 있는 활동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활용 사례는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투닝 에이아이 기능이 어떤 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주요 다섯 가지의 투닝 에이아이 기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으로 웹툰 한 컷 생성하기 Text to Toon입니다. 왼쪽 먼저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Are you sure? 이라고 하는 그 문장을 넣고 메르시라고 하는 문장을 넣었을 때 캐릭터의 감정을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우측에 보시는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브랜든이 한국으로 여행을 갔다 야호라고 입력을 했을 때 해당 상황에 맞는 배경과 발화를 추출하여 웹툰 한 컷을 만들어주는 기술로 확장이 가능합니다. 현재 한국어는 물론 영어, 일본어, 불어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학생들은 데이터에 기반한 감정 추출 및 컷을 이렇게 경험하기 때문에 이를 판단하여 활용하는 창작 체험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사진으로 나를 닮은 캐릭터 생성하기 Shot to Character입니다. 이는 이제 에이아이의 본인 학생의 얼굴을 직접 찍어서 넣거나 아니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사진을 이미지를 넣어서 이를 캐릭터화하는 기능인데요. 실제 이제 눈, 코, 입 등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집한 인공지능이 인물의 이목구비 영역과 비슷한 캐릭터를 추천해주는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수업 시간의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본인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라든지 옆자리 짝꿍 또는 옆자리 그 조별 친구들의 사진으로 어, 우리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식으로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어, 유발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셋째, 그림을 그려 내가 원하는 요소 찾기 Sketch to Toon입니다. 이 기능은 이제 보이는 영상과 같이 어, 선생님 저는 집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을 때 간단하게 집만 그리더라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요소들이 추천이 되는 기능인데요. 어, 이제 아무래도 적합한 요소를 아이들이 배치하기 전에 좀 이제 직접 그리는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드로잉으로 확장해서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 다양한 스타일의 이미지 생성하기 Text to Image입니다. 예를 들어서 웹툰 한 컷을 추천받는 것 외에도 배경이나 기타 요소들이 필요할 때 어, 창작이 필요한 경우에 아이들이 자주 활용을 하는데요. 이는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의 일종으로 나무 아래 앉아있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보인다, 반고풍으로 생성을 해줘 라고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우측과 같은 이미지를 저희가 이제 샘플로 만들어 봤는데 어, 이렇게 잘 나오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다섯째, 대화로 다양한 스토리 생성하기 에이아이 작가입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그 지피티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가, 어, 선생님 저는 그림도 물론 좋지만 이야기를 기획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라고 이제 문의를 좀 많이 받아서 이 기능을 탑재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강아지 동이가 인간의 언어를 배워서 학교에 간 이야기를 만들어줘 라고 저희가 지피티 그 투닝 작가에게 넣었을 때 제가 간단히만 읽, 어, 읽어드리면 강아지 동이가 인간의 언어를 배우게 되고 주인과 함께 학교에 등록을 하게 된다. 그래서 동이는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 생활을 즐기기 시작하는데 학교에서 발생한 갈등을 동이가 해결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동이는 이에 사랑과 이해의 힘으로 모두를 화합시키는 데 성공한다 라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봤을 때 그러면 동이가 어떻게 학교에서 발생한 갈등을 해결하는지도 알려줄래? 라고 했을 때에도 어, 흔히 이제 어, 선생님들이 잘 이해하고 계셨듯 어, 요러요러한 해결 방법은 어떠세요? 라고 추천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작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야기를 기획하고 또 이제 그 글로 이미지나 웹툰 또는 본인이 활용하고 싶은 그 영, 어, 그 컷들을 추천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림이나 기획 실력이 없는 학생들 모두 다 누구나 콘텐츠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같이 봐야 될 부분이 선생님과 학생이 어떻게 즐겁게 수업 시간을 활용하고 있는지 그 활용 예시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선생님의 경우에는 수업에 안내할 자료들을 이제 웹툰으로 만들거나 학급 운영 이미지 또는 교내 공모전에도 실제로 활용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요거는 학생과 같이 운영을 했던 건데 한국을 빛낸 위인 소개 포스터를 공모전을 투닝으로 만들어서 어, 제출을 해달라라고 해서 학년별 학생 자치회 게시판에 게시를 해서 전 이제 사 학년에서 육 학년 정도 학생들이 같이 운영을 했던 사례가 있고요. 어, 저희가 조금 하나의 인사이트였던 거는 투닝이 단순히 수업에서 활용이 될 뿐만 아니라 수행평가처럼 좀 아이들을 좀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식의 그런 툴로도 선생님들이 활용을 했다라는 것들이 저의 인사이트였습니다. 그래서 또는 뭐 방학 때 어, 선생님이 방학 숙제를 내줄 텐데 투닝을 활용해서 여름방학이 어땠는지 이 글이 아니라 본인들이 웹툰을 만들어서 한번 가지고 와달라라고 했을 때 단순히 이게 그 아이들이 좀 방학 숙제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거를 이제 웹툰으로 좀 승화시켜서 선생님들이 활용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학생입니다. 학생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한데요. 자신만의 좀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반응을 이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날을 맞아서 방정환이 어떤 사람인지 본인이 글을 읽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보는 그 계기가 됐고요. 저희가 이제 캐릭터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방정환은 이런 사람일 거야 라고 해서 캐릭터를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뭐 중학생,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도 뭐 환경보호를 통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좀 도와줘야 될까, 내가 나중에 대학교에 가서 보고서는 어떻게 쓰면 좋을까 등으로 선생님들이 조금 어 좀 안내하기에 어려운 포인트 부분들을 아이들 스스로 좀 빠르게 체화할 수 있도록 활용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뭐 요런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대학교 성인이 된 이후에는 어, 실-, 이건 실제 사례인데, 어, 저희가 이제 인스타툰 요즘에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실제로 인스타툰 작가로 활용을, 활동을 해서 대학교에도 이제 성인 그리고 이제 직업을 갖게 될 때도 투닝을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확장을 저희는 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 투닝을 아까 앞서서 오천 명의 선생님이 저희가 활용을 하고 계셨, 계신데 그 오천 명의 선생님들 분에게 이제 설문조사를 한 결과 학생들에게 작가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는 것에 가장 큰 의미가 있다라고, 어, 좋은 인사이트를 어, 어, 공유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제가 이제 공유한 내용은 투닝이 에이아이 기능이 어떤 게 있는지 공유드렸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교육 시장에서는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를 전달드렸습니다. 끝으로 저희가 투닝 교육용 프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투닝 교육용 프로 같은 경우에는 같은 교육용 프로지만 선생님과 학생이 같이 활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우선 투닝 교육용 프로는 상업적인 이용을 제외하고 일반 투닝 프로와 동일한 범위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선생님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교육용 프로를 무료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회원가입 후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학생의 경우에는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합리적인 금액대로 구매하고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 선생님들이 많이 오셨기 때문에 선생님 신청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면 여기 웨일스페이스로도 저희가 저 바로 계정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혹시라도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선생님이시라면 투닝 홈페이지 내에 저희 요금제 탭이 따로 있습니다. 요금제 탭에 가시면 교사라는 탭이 있는데 여기서 교육용 프로가 이제 저희 신청을 누르게 되시면 저희 이제 어, 요 배너를 누르게 되시면 주요 정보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가입자 이메일이라든지 선생님 소속 기관이라든지 요런 그 정보만 입력을 해주시고 저희가 담당자로 바로 이관이 되기 때문에 일, 이 일 이내에 바로 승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보들은 해당 목적 외로 활용되지 않기 때문에 정보에 대한 그 취합에 대한 안정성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이제 학생입니다. 어, 투닝에서 선생님들이 프로를 보통 쓰시고 아, 아이들하고 이걸 좀 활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거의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 이상 선생님들이 지금까지는 이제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 별도로 학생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 요금제를 합리적인 가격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그 요금제를 간단하게 어, 말씀을 구두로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월에 한 오천 원 정도에서 그 더 인원이 많아지면은 더 낮은 금액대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인원과 개월수를 입력하면 거기에 맞춰서 월에 얼마인지 학교 인원은 뭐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그 개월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입력과 동시에 저희가 견적서가 나갑니다. 견적서를 확인해 주시고 메일 그 선생님들이 가입하신 그 메일로 저희가 결제 안내 메일까지 자동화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저희의 그 회신을 기다리지 않으시더라도 당일에 바로 결제까지 완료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놨기 때문에 보다 학생들 분들과 빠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투닝을 통해서 어떻게 에이아이 기능이 있고 이걸 통해서 어떻게 활용이 되고 또 이 교육용 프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공유회를 마치고자 합니다. 투닝은 보시는 바와 같이 누구나 즐거운 미래 교실을 어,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한정되고 수정, 수동적으로 교육 자료가 공유되는 것을 벗어나서 일 년, 오 년, 십 년 뒤에는 저희의 투닝을 통해서 다양한 교과 내용들이 디지털 교과서로 쉽고 빠르게 접근 가능한 교육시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어, 아무래도 선생님들의 교육 환경을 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어, 어떤 지점이 있을까라는 점을 매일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선생님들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가 희망찬 미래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평생 돕고자 합니다. 어, 오늘 시간 어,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기타 문의사항 있으신 경우에는 저는 왼쪽이나 왼쪽 그리고 저희 부스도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